국민과 의사를 모욕한 안민석 의원은 즉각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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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계 의사 혹독한 대가 안민석 의원은 국민 앞에 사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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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건강 절단내는 안민석 의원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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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성하라!
오늘 안민석 의원이 지역구로 삼고 있는 오산시에 왔습니다. 무려 4번이나 국회의원을 한 분이 최근에 한 국민에 대한 막말, 그리고 정신질환자들에 대한 있을 수 없는 편견과 혐오, 차별, 그리고 국민의 기본권을 억압하는 반헌법적인 행태, 도저히 국회의원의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더 이상 안민석 의원은 국회의원의 자격이 없다. 대국민 사과를 하고 국회의원직을 스스로 내려놓기를 촉구하는 그러한 목적으로 이 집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정신병원이 설립된 것을 상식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도대체 이런 마음이 어디 있습니까? 어떻게 이런 사람이 오산을 대표하는 국회의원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앞으로 국회의원 한 번 더 해먹는 게 목적입니까? 뭡니까? 검찰에서 정확히 사실관계를 밝혀서 그 직권남용에 대한 엄중한 기소와 처벌이 이루어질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주시할 것입니다. 주목할 것입니다. 감시할 것입니다. 그리고 의사직을 수행하고 있는 한 국민에게 막말을 퍼부었습니다. 혹독한 대가를 치르하겠다. 3대에 걸쳐서 재산을 털어버리겠다. 절단을 내겠다. 이게 도대체 국회의원이 한 국민에게 할 수 있는 말입니까, 여러분? 절단을 낸다니 토막살인범입니까? 뭡니까? 정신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환자들, 그 가족들, 그리고 치료하는 의사들이 함께하겠습니다. 그리고 상식과 정의를 갖고 있는 오산 시민, 대한민국 국민들과 함께하겠습니다. 반드시 안민석 의원의 대국민 사과를 이끌어내고 다시는 이런 사람이 국회에 발을 못 디디도록 국회의원직의 사퇴를 반드시 이끌어낼 것이라는 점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신질환은 뇌 기능 이상으로 인한 질병이지 잘못된 범죄가 아닙니다. 정신질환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고 어느 가족에게나 찾아올 수 있습니다. 시민들을 계도하고 편견을 줄여줘야 될 국회의원이 한 발 더 나아가서 3대의 재산을 털겠다, 일개 의사가 라는 식의 단어를 사용하는 발언을 했던 것은 자신의 인격 수준을 깎아먹는 발언을 한 것입니다. 이렇게 눈앞에 표만 보고 멀리 우리나라가 나가야 할 방향에 반대되는 언행을 하는 것에 대해서는 실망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국민을 대표하는 국회의원이 이렇게 후진적인 시각을 가지고 정신병원은 우리 동네에 들어오면 안 된다고 난리법석을 떠십니까? 오히려 잘 모르시는 주민들에게 그런 시설이 아니다, 우리 동네에 꼭 필요한 시설이라고 계몽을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몸도 건강해야 되지만 마음도 건강해야 행복합니다. 마음이 행복해질 수 있게 도와주는 정신병원을 더 이상 무서워하지도 말고 미워하지도 말아주십시오. 우리 곁에 가까이 함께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예.
저는 오늘 이 시간도 병마를 이기기 위해 몸부림치는 50만 명의 중증 장애인 질환자를 비롯해 정신장애인과 가족 등 600만 명의 정신보건 가족들의 가슴에 대목을 박은 안민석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의 오만방자하고 천인공노할 막말 사태에 대하여 더 이상 묵과할 수 없고 인권유린이자 진료권 유린, 장애인 차별임을 만천하에 공포하고 강력히 규탄하기 위하여 참담한 심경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안민석 의원은 당장 우리 600만 전국의 정신보건 가족들에게 사죄하고 즉각 국회의원직을 사퇴할 것을 촉구합니다. 우리는 안민석 의원에게 묻고 싶습니다. 치료를 중단한 환자들이 거리를 활보하는 것이 좋은지 아니면 병원에서 적절한 치료를 받으며 재활의 길을 가는 것이 좋은지 답해 보십시오. 우리 정신질환자 가족들이 가슴에 천추에 씻지 못할 상처를 주고 있습니다. 일개 국회의원 안민석에 대해 600만 정신보건 가족들은 심으로 오르는 분노를 담아 강력히 규탄하며 우리의 요구사항을 천명합니다. 안민석 의원은 정신보건 가족 앞에 100배 사죄하고 국회의원직을 즉각 사퇴하라! 사법당국에서 철저히 수사하고 범죄 사실에 대해서는 엄중히 처벌하라!
저희 오산시 의사회 의사들은 모든 국민들, 환자들과 함께 국회의원의 그런 압력과 불법적인 그런 외압에 굴하지 않고 오직 환자들을 열심히 볼 것이라는 것을 이 자리에서 엄숙히 선언하겠습니다.
앞서 말씀해 주셨듯이 정신병원은 혐오시설이 아닙니다. 여러분과 함께 해야 할 환자들이 진료를 받아야 될 곳이고 입원을 해서 정말 집중 치료를 받아야 되는 곳입니다. 안민석 국회의원의 의식 개선이 먼저 우선적으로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이 자리에서 저희가 모이게 된 것입니다. 그것을 확실히 알아주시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환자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을 여기서 다시 한번 맹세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가 누굽니까? 국민들입니다. 국회의원이 국민들 위해 군림하고 있습니까? 누가 주인입니까, 이 나라에? 어떻게 인간 자질도 안 되고 이러한 품성도 갖추지 못한 자가 어떻게 국회의원 짓을 합니까? 일개 국회의원이 감히 국민들 위해 군림하려고 그럽니까? 이런 세상이 어디 있습니까? 안민석이가 무릎 꿇고 이 자리에서 사죄하고 물러날 때까지 우리는 연대투쟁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각오하십시오.
안 의원은 가장 중요한 환자의 치료받을 권리, 건강권을 정면으로 부정했다. 안 의원이 오산시에 정신병원이 들어서는 것에 대해 상식이 아니다, 절대 안 된다라며 앞장서서 막은 행태는 환자들의 건강권과 생명권을 보호하기 위해 공적 책임을 갖고 바람직한 환경 구축과 편견 극복에 더 큰 노력을 기울여야 할 국회의원으로서의 자질이 심히 의심된다. 이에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안민석 의원은 국회의원직을 즉각 사퇴하라! 안민석 의원은 직권남용 사실을 인정하고 국회의원으로서 의사 및 환자의 인권을 침해하고 국민의 기본권을 부정한 일련의 행위로 대해 즉각 사과하라!